모두를 위한 쉽고 빠른 음악 스케치, 베이직 모드에서 누구나 작곡가가 될 수 있어요. 느린 감성, 빠른 에너지? 버튼 하나면 오케이. 이렇게 하면 작곡 준비 완료. 코드는 내가 혹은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장르에 딱 맞는 코드를 추천해줘요. 다섯 개의 트랙, 원하는 악기로 음악을 완성해요. 원하는 오디오도 올릴 수 있어요. 트랙과 파트의 리전을 추가하고 빠르고 편하게 리전 자동 생성. 에이아이가 설정에 맞게 곡을 만들어줘요. 더블 클릭으로 디테일하게 수정해 완전히 내 스타일로 바꿔보세요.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? 언제든지 저장하고 다시 불러와요. 최대 열 개까지 저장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파일로 내보내어 여러 곳에 활용해요. 뮤지아원 베이직 모드, 당신의 첫 작곡을 응원해요.